안녕하세요. 오송황금향 텃밭입니다. 지금 요거 뭐 할까요? 지금 도라지. 도라지가 똑같이 심은 건데 요렇게 크기가 차이가 나요. 요게 작년 3월 1일 날 심은 겁니다. 지금 옮겨 심기를 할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거 지금 이제 이거 캐기가 엄청 힘들죠. 이렇게 여기 이제 두더지가 땅 밑에를 두더지가 다니면서 이게 흙을 뒤집어 놓은 데는 깊이 박혀가지고 이렇게 캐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건 작년에 처음 만들었던 거라 이제 요거 올해 보완을 해서 저 옆에는 요거 심을 자리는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심을 자리는 좀 높이, 상토를 높이 이제 많이 깊이 많이 집어넣어서 이제 뿌리가 이제 잘 뻗도록 옆에는 이제 만들어 놨고요. 지금 이렇게 똑같이 심었는데도 이렇게 손가락 저기 뭐야 성냥개피만 한 것도 있고 이렇게 큰 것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뿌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안 나길래 뭐 이거 씨가 안 나나 하고 손으로 막 휘적거려 놨더니 <laughs> 이렇게 속에 들어있는 건 나중에 씨가 나서 그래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요런 것들 지금 요 정도 크기가 이제 보통 크기예요. 근데 지금 이 안에 요 안에 요거를 이제 싹 이제 좀 패냅니다. 이제 퍼내야지 들어가서 이제 캐기가 쉬우니까. 지금 여기는 캐기가, 이거는 땅에 이게 두더지가 막 뒤집어 놔가지고 이렇게 캐기가 힘들어요.
어머,
이거는 지금 어우, 엄청나게 크죠?
세상에. 아우, 기스 살짝 났다.
이런 거.
아이고. 이야, 이렇게 1년생이, 우와, 대박이다, 대박. 이건 더 큰 건데. 우와, 이거 더 큰 건데. 아우, 그쵸, 그쵸. 오, 이야, 세상에, 1년생이, 이거 1년생 맞아, 이거? 이야, 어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리 확보. 아우, 전선 확보를 해놔서 안으로 들어와서 이게 아유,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캐니까 캐기가 쉽습니다. 어휴, 부러졌다. 부러졌어. 똑똑했어. 20cm? 25cm는 되는 것 같네요. 30cm? 오, 30cm는 되네. 오늘은 여기서 한 1m? 1m 안 되게 팠는데 지금 아침에 나왔는데요.
이야, 지금 대박입니다. 이게 얼마나 굵은 건가. 이게 제 엄지손가락보다도 훨씬 굵어요. 그런 것도 있고, 아이고 여긴 또 이런 것도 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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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고. 이제 요거를 이제 심고 나서 또 캐서 이제 요거를 여기 지금 이렇게 된 거 지금 다 저기까지 저기까지 다 이제 캘 거고요. 이제 여기까지 캘 겁니다. 캔 거를 쭉 해놨죠. 이거 캔 거를 여기다가 이제 다 옮겨 심을 겁니다. 여기 이제 옮겨 심고, 근데 여기 물을 몇 번을 줬는데도 이제 조금 물이 들어가나 보다. 물을 한 번 더 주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심을 겁니다. 이건 코코넛 피트. 여기다 심으면은 이제 도라지가 굉장히 굵어질 거예요. 이제 올 가을에 한번 봅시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싹 캐내고 나서 여기다가 지금 씨를 부을 거예요. 작년에는 3월 1일 날 부었는데 올해는 좀 늦었지만 올해는 이제 발화를 시켜가지고 심을 거니까 이제
훨씬 늦게 심어도 같이 싹이 나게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제가 이제 처음 도라지 씨를 심다 보니까 요거를 물에 껍질 안에 이 독성이 있대요. 그래서 빨리 발화가 안 되게 만들어 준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거하려면 물에 담갔다가 이제 침지시켰다가 이제 심어야 된다고 해서 올해는 이렇게 침지해서 지금 이제 심으려고 이제 하니까 같이 싹이 나는 건 같이 날 거고요. 여기는 지금 이거 작년에 <laughs> 이 상토를 부었는데 상토가 다져지고 두더지가 막 뒤집어 놓으니까 이게 얕아졌어요. 그래서 올해는 더 보충해서 할 거고, 지금 요거는 화분에 이 도라지 캔 거 중에서 이렇게 큰 것들 3개씩 담아서 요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이제 심어 볼 겁니다. 요걸 이제 매장에서 요거 좀 심어 달라고 하는데, 이제 가정집에서 이렇게 보면 요거 슈퍼 도라지 하얀 꽃이니까 이쁘니까 요거 꽃이 필 때 이뻐요. 그래서 이제 보고 가을에 가서 요거 가지고 이제 반찬해서 드셔도 좋고, 그러니까는 저런 마트에서 이렇게 이제 꽃가게 같은 데 이렇게 해서 이제 내겠다고 이제 해달라 그래서 한번 샘플로 좀 담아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가지고 이제 물 주고, 여기 가정집에 갖다 놓으면 하얀 꽃도 피고 그러니까 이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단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심어놓고 거름 좀 요건 섞어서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순이 이렇게 나오게 살짝만 이제 위에, 이거는 뭐 깊이 심어줘도 되고 그래요. 근데 요거 화분이 이렇게 딱 맞는 화분이 없어서 지금 요 화분에다가 실험해 본 거고, 이제부터
도라지, 도라지.
이제 요거 이제 심을 겁니다. 여기는 앞에 심었어요. 이제 심고 이제 여기 이렇게 가지고 손으로도 하고, 요거 이제 제가 밟아진 데는 잘 안 되니까 저 이제 호미로도 하고 손으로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쪽쪽 놔줍니다. 차례대로 놔주고 숫자 요거 하나에 12개씩 한 10cm 간격으로 저는 요걸 심었어요. 그래서 이제 땅이 넓으면 더 넓게, 몇 년 오래 키울 거면 더 넓게도 하지만
요건 슈퍼 백도라지라 이제 잘 자라니까 이렇게 가까이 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파서 하니까 심기도 쉽고 아주 좋아요. 땅에 심으려면 뭐 비닐 덮고 막 하는데 요렇게 지금 요 간격 유지하면서 이렇게 숫자 쉬어가면서 이렇게 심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심고 흙을 덮고 나서 이렇게 살짝 살짝 조금씩 빼줘요. 그러면 일자로 쭉 쓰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캐놓은 거 캐서 심고 캐서 심고 하면서 마르지 않게 이렇게 바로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이제 숫자 쉬어가면서 이렇게 심어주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가지고 이제 싹 덮어주고 눌러주고, 위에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솟지 말라고 위에도 이렇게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는 방법. 지금 이제 얘가 저희가 지금 이제 요거를 처음 이렇게 시도해 보는데 이제 가을에 가서 어떻게 되나 보고 내년에는 좀 더 보완을 해서 이제 올해 이렇게 빼줘요. 이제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으라고. 이게 왜 그러냐면 저기 직근성이니까 이게 밑으로 뿌리를 길게 박으면 밑에서 저기 이뻐지라고 이 조금 위로 이렇게 많이 빼주고, 살짝 살짝 깊어진 건 손으로 빼주고, 이렇게 해서 심으면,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 풀 뽑아주는데도 풀도 그렇게 많이 안 뽑아지고 풀도 잘 뽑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력 노동력도 절감할 겸 이렇게 지금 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이제 한번 파던 데는 쉬워서 손으로도 이렇게 파서 심을 수 있으니까 아주 이게 아주 노동비 절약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심으면 이제 물 조절, 마음대로 이제 물 조절도 하고 영양분 공급도 이제 좋은 영양분 공급, 이제 유황 같은 것 좀 이렇게 줘서 키워서 아주 몸에 좋은 먹거리를 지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쫙 이제 이렇게 심어 놨고요. 요 위에는 이제 살짝 덮어줄 거고 계속 이렇게 심으니까 굉장히 심기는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내년에 캐기도 쉬울 것 같아요. 그냥 내년이든 올 가을이든 내년 봄에나 올 가을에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캐기도 쉬울 거고, 요거는 이제 또 심다 보니까 요거 아주 가늘은 것들은 요 이제 반대편에 이렇게 심어가는 거예요. 먼저는 한 번은 지금 저쪽에 굵은 거 가늘은 거 다 같이 심었는데 이게 그럼 크기 차이가 나니까 요거 작은 거는 작은 거끼리 요렇게 반대편에다가 이제 심기로 <laughs> 이제 또 이제 <laughs> 자꾸 일을 하면서 지금 이제 이렇게 머리를 써가면서 지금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시루락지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도 뭐 씨 이게 1년 뭐 그래도 어차피 자란 거니까 한 3년 전에 제가 3년, 4년 전이구나. 4년 전에 이거를 한번 사다가 심어봤는데 땅에 심으니까 이 비닐을 해고 구역을 뚫고선 이렇게 해다 보니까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서 말라서 죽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서 심으면 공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 요런 것도 심어봅니다.
야, 이거는 완전 시루락지.
이거 눈이 났으니까 요게 날까 안 날까요? 이제 일단 캔 거 다 캤는데 다시 이렇게 해서 싹 덮어주고요.
아, 이건 캔 거에서 굵은 것들을 지금 마놓은 겁니다. 이야, 엄청나죠 이거? 이야, 이게 1년생에 이렇게 굵은 게 이렇게 있어요. 이거 이제 화분에 담을 것들을 이렇게 지금 빼놓는 건데, 와, 이건 한 개만 심어도 이렇게 아주 성냥개비만한 것도 있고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같은 저거라도 지금 이제 마지막 이제 다 캤어요. 캐고 요거는 저기 심고 이건 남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기 밖에 황토 흙에다가 이제 심을 거예요. 여기서 응간한 걸 좀 심고 이쪽은 조금 더 잘 자란 것들만 해서 하고, 여기 지금 이제 나무 먼저 전지하고 난 나무 태운 거 재를 껴지고 유기질 유박 좀 껴줘주고 그냥 여기 이제 비탈길에다가 그냥 지금 이제 심을 겁니다.
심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해서 땅은 부실부실하니 이제 막 다 풀 뽑아 놓고 해서 좋아요. 그래서 요거 유기질 유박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막 끼얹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황토 흙이라 아마 이제 자라는 게 어쩔지 저쪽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갈퀴로 이제 슬렁슬렁 긁어주고, 그러면 이제 비탈길이니까 너무 깊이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이제 비가 지금 막 올라오고 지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요 갱이로 해서 여기도 파고 이렇게 저 먼저 심었던 저쪽에 심었던 것처럼 이렇게 쭉 심어주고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제 흙을 덮어줄 겁니다. 지금 요거 한 손으로 지금 찍으면서 하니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러지고 지금 그러는데, 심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심고 위에 흙을 덮어줘서 이제 뿌리가 잘 내리게 이제 요거 황토 흙에다가 이렇게 지금 요거 이렇게 여기는 이제 조금 밑으로 내려왔어요. 요거는 이제 아들이 잠깐 찍어준 겁니다. 이렇게 쫙 퍼고 차례대로 지금 비 맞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3월 27일 요거 지난 일요일 날 요거 이제 이렇게 심은 건데 이렇게 하나씩 하면서 이게 비탈길이니까 막 흘러내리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심어주면서 흙을 여기는 이렇게 덮어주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요거 나중에, 지금은 요렇지만 나중에 심은 데는 이제 비가 와가지고 흙이 흘러내리지도 않아서 아주 심기가 좋게 비 오는 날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간격을 두고 이렇게 쫙 심어주고 이제 덮어주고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싹 이제 덮어줘요. 그리고 이제 밑에 흙을 파면서 또 위로 더 이제 위에까지 싹 이렇게 덮어줘요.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 다 심어진 모습입니다. 여기에 다 심어졌고요. 이게 일주일 뒤 어제 모습입니다. 야, 4월 3일 모습. 이렇게 여기 심어 놓은 게 이렇게 파릇파릇 이렇게 싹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심어 봤고요. 여기 높이가 한 30cm 이상 돼요. 그래서 요 정도에 밑에 이렇게 깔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분에 담아 놓은 것도 이렇게 이제 막 이제 이렇게 새순이 돋아나죠. 요거는 이제 실험으로 이제 작년에도 해보고 이제 올해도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실험을 해본 거고요. 요 큰 화분에도 7치에도 이렇게 좀 몇 개 심어봤고요. 여기서 막 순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여기 이제 요거 작년에 요거 페트병에 심었던 거 다시 심어봤는데 요거 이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페트병에 심은 게 이렇게 쪽쪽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다시 제대로 한번 실험해 보려고 다시 심어봤고요. 여러 가지로 이렇게 실험해 봤습니다. 가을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